안녕하세요. 오늘은 페디 스티커 고르는 방법이랑 그 다음에 페디 스티커 붙이는 방법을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
페디 스티커 말고 혹시 이런 거 발가락에 붙여보신 적 있으세요? 저는 발가락이 좀 넓은 편이라 사이즈가 잘 맞지 않아서 첫 번째랑 두 번째, 엄지발가락이랑 두 번째 발가락만 붙여봤고요. 나머지는 매니큐어로 칠을 했었는데 얘가 처음엔 예쁜데 2, 3일 정도 있었더니 저는 좀 아팠거든요.
며칠 전에는 이런 자개 형식이나 글리터가 있는 스티커를 사봤고, 그전에는 거의 다 얘는 네온 스티커. 페디 스티커는 좀 은은한 스타일의 네일 스티커와는 다르게 좀 더 화려하고 색감이나 디자인이 좀 더 화려한 편이에요. 그 이유가 샌들에서 좀 더 눈에 띌 수 있게 슬쩍 지나가면서 보이는 느낌이라서 좀 더 화려하고 시원한 색깔이 많고요. 그렇기 때문에 화려한 걸 싫어하시는 분이라 하더라도 한 번쯤은 도전해 볼 수 있는 게 페디 스티커가 아닌가 싶습니다. 제가 직접 제 발에 페디 스티커를 좀 붙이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. 그럼 뿅.
발톱 깨끗이 정리해 주시면 돼요. 손톱처럼 큐티클 정리할 필요는 없고, 디자인을 봤을 때 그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 포인트를 꼭 살려주시면 돼요. 얘 같은 경우에는 라인이 있어서 그 라인을 맞춰서, 라인이 없어지면 사실 페디에서는 좀 밋밋한 느낌이 들 수도 있으니까 사이즈에 맞는 거 잘 골라서 해주시면 되고요. 페디 전용이라서 발톱 사이즈에 맞지 않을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그리고 사이즈가 좀 맞지 않는다 그래도 페디는 사실 티가 안 나거든요. 그럼 스티커 붙이시고 나서 버퍼로 잘 문질러 주시면 돼요. 여기까지는 네일 스티커랑 사실 똑같죠?
별거 아닌 것 같지만 네일이랑은 조금 다르긴 하죠. 큐티클을 제거하지 않아도 되고 막 붙여도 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스티커 붙일 때 반짝이나 아니면 포인트 라인을 꼭 살려주셔야 된다는 거, 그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름에 예쁜 페디 스티커 한번 발가락에 예쁘게 붙여보시는 건 어떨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